조금 낯선 한국어 83편입니다. 오늘 알아볼 단어는 들큰대다입니다. 들큰이라고 하니 얼큰하다와 비슷해보이는데 실제로는 전혀 다른 단어입니다. 들큰대다는 나름의 구체적인 뉘앙스가 있어 뜻을 정확히 알 필요가 있습니다. 들큰대다는 불쾌한 말로 비위를 거슬려 자꾸 성가시게 하다란 뜻의 동사입니다. 즉, 들큰대는 행위는 먼저 불쾌한 말이 있고 그것이 반복적으로 비위를 거스름으로 연결되죠. 예문을 한번 볼까요? 알베르 까뮈의 소설 이방인에서 애인을 폭행하던 레몽은 경찰이 자기 집 문을 반복적으로 두드리며 나오라고 소리치자 결국 문 밖으로 나오는데요. 그때 상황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입에 담배를 물고 있는 그는 들큰하게 상기되어 보였다. 문 밖의 경찰의 반복되는 불쾌한 말 때문에 비위가 상한 레몽을 들큰하게 상기됐다라고 표현했습니다. 만약 들큰대다의 뜻을 몰랐다면 그저 상기된 얼굴만 떠올리고 말았을지 몰라요. 또 다른 예문을 볼게요. 그 애를 들큰대다가는 언젠가 큰코다칠걸? 처럼 들큰대다에는 남을 불쾌하게 하는 행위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들큰대다는 들큰들큰하다, 들큰거리다 라고도 바꿔 사용할 수 있으니 다채롭게 사용해보세요.